네, 수남입니다. 어, 일월 삼십일일 화요일, 어, 일월의 마지막 날 매매 종료했습니다. 어, 빠르게 복귀해 보겠습니다. 어, 아, 넥슨게임즈는 어, 어제 오후에 정리했고요. 어, 지지선 이탈할 때 어, 그냥 정리했습니다. 지금은 다시 지지선 회복해주면서 위쪽으로 돌리는 흐름이네요. 어, 지금은 좋아 보입니다. 음, 털리는 셈인데 어, 넥슨게임즈 때문에 좀 계좌가 많이 다쳤고요. 음, 어쩔 수 없이 천천히 멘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관심으로 어, 세 종목 보고 있었고요. 음, 아이스크림 에듀, 그 다음에 한국정보공학, 어, 이수페타시스, 어, 세 종목 보고 있었어요. 어, 아이스크림 에듀는 어, 장전에 교육부에서 에이아이 교과서 추진한다는 어, 기사가 있었어요. 어, 최근에 어, 에이아이 교과서 관련해 가지고 한번 기사가 있었던 어, 아이스크림 에듀 뽑아놔봤고요. 그 다음에 한국정보공학은 안철수 관련주죠. 음, 어제 오후에 어, 안철수 당대표 후보가 어, 당대표 적합도 일 위에 올랐다는 그 기사로 어, 시간 외에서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죠. 그 중에서 어, 한국정보공학은 어, 전일 고가 부근을 어, 기준선으로 잡고 대응하기에 어, 괜찮아 보여서 뽑아놨었습니다. 어, 한국정보공학보다 어, 다물멀티미디어가 안철수 관련주로 지금 상한가 같죠. 음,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는 어제 봤던 종목이었죠. 어제 어, 음봉으로 내리 꼴, 어, 내리꼴 때, 어, 이 음봉이 어, 팔아치우는 음봉이 아니고 어, 밑에서 물량 받고 어, 돌리는 어, 그런 매물 소화하는 음봉일 거라고 제가 어, 말씀드렸었는데 그 관점이 어, 맞아 들어갔죠. 그래서 매물 받고 어, 돌리, 돌렸죠. 돌려서 지금 위쪽으로 상승 방향으로 어, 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요 종목은 <clears throat> 재료도 괜찮기 때문에 어, 지수만 맞춰주면 어, 계속 추적해봐도 해봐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평소와는 좀 다른 매매를 했고요. 어, 보시면 <clears throat> 어, 수익률도 어, 보시면 손실률, 수익률도 좀 크고 금액도 어, 상당히 크죠. 어, 평소와는 좀 다른 매매를 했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좀 모든 종목을 거의 뭐 풀미, 풀비중, 풀미수, 어, 풀베팅 했습니다. 거의 오늘은.
아, 멘탈이 좀 나간 상태로 매매를 했고요. 어, 좀 한번 죽어보자는 식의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어, 그렇게 된 계기는 아이스크림 에듀 때문인데, 음, <clears throat> 장 초반에 아이스크림 에듀는 어제 어, 차트적으로도 기사 나오기 전에 차트적으로도 관심으로 뽑았던 종목이었어요, 제가. 그런데 아침에 어, 또 그에 맞는 기사가 나오는 걸 보고, 아, 오늘 요 종목은 무조건 간다고 거의 확신을 했었어요. 그래서 노리고 있다가 <clears throat> 시가에는 못 들어가고 어, 기준봉 매매하려고 어, 기준봉 매매 눌릴 때 들어갔었는데, 어, 반등은 나와줄 거라고 봤는데, 어, 못해도 어, 일 파는 크게 나올 거라고 봤는데, 어, 힘없이 쭉 빠지더라고요. 이 종목에서 어, 비중도 상당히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들어갔는데, 어, 힘없이 쭉 빠지길래 요때 어, 내 관점이 완전히 음, 틀렸죠. 완전히 틀리는 것 때문에 좀 멘탈이 흔들렸어요. 어, 비중도 많이 들어간 데다가 또 어제 또 넥슨게임즈 때문에 여, 여파도 있고 해가지고 음, 요때 어, 큰 손실을 보고 <clears throat> 멘탈이 좀 흔들려 가지고 어, 좀 상당히 맛이 간 상태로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제주은행 때는 아예 그냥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어, 풀 비중으로 미수 왕창 때려가지고 들어갔었어요. 어, 보시면 높은 자리에도 좀 들어갔는데 음, 거의 마이너스 사 퍼센트 손실을 봤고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해가지고 거의 오십만 원을 손실을 봤어요. 장 초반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완전히 어, 그냥 될 때는 되라는 식으로 한번 그런 심정이었는데, 어, 마지막에 음, 다믈 멀티미디어라는 종목에서 음, 완전 노리고 베팅을 했습니다. 어, 다행히 이 종목에서 큰 수익을 봤고요. 음, 한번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어, 다믈 멀티미디어가 분봉상 패턴을 보시면 어, 밑으로 쭉 빠지면, 빠질 때 어, 계속 잡아 들어가는 게 패턴이죠. 밑으로 빠질 때 잡아 들어가는 패턴이었고, 그래서 어, 매수를 했고요. 어, 다행히 큰 거래량 들어오면서 음, 시가를 강하게 회복해 줄 때, 평소 같으면은 뭐 제가 좀 소심한 편이라 일, 이 퍼센트면 어, 매도를 했을 텐데 어, 안 팔고 어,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어, 선에서 매도를 쳤고요. 여기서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 어, 쳤고, 음, 전량 매도를 했는데, 이때 어, 큰 거래 들어올 때 그 큰 물량들이 더 이상 나가지 않고 있더라고요. 어, 이 자리에서, 요때 자리가 거의 등락률 이십 퍼센트 넘는 그 자리였는데, 요 자리에서 어, 이 거래 들어올 때 들어왔던 큰 매수 물량들, 큰 구찌의 물량들이 어, 더 이상 안 나가고 있었어요. 어, 수급상. 그리고 뭐 짜잘, 짜잘한 개인 물량들만 조금씩 나갔고, 음, 그래서 요때 제가 어, 냄새를 채고 어, 다시 한번 풀비, 음, 풀베팅을 했습니다. 어, 높은 자리 이십 퍼센트 요 자리에 다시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 상한가를 먹었는데, 음, 상한가에서 전량 어, 정리했습니다.
어, 상한가 내일 뭐 갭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오늘 어, 수익을 마무리하고 연패를 끊는 것도 단타쟁이 입장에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상한가에 다 전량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에서 오십, 오십만 원 넘는 수익을 받고요. 어, 다행히 오늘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수익으로 마감을 했지만은 좀 위험한 매매를 했고요. 평소에 하지 않는 어, 이런 매매를 했기 때문에 어, 오늘은 음, 내일부터는 어, 다시 정상적인 매매를 어, 하면서 어, 이월에 좋은 매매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내일 뵙겠습니다.